위스키의 왕 빔산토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빔산토리는 2014년 아메리칸 위스키 대표 기업인 빔을 일본 산토리가 인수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산토리는 일본 4대 메이저 주류 회사 중 하나입니다. 주류 회사임에도 절주 캠페인을 진행하고 음악, 미술, 체육 분야, 환경보호 등의 분야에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합병 전까지 비상장 기업이었던 이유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돈보다는 기업적 윤리를 지키고 본래의 산토리의 맛을 지켜 고유의 기업 이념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빔과 합병하며 그해 7월 산토리 식품 인터내셔널이 도쿄 증권거래소 일부 상장하게 됩니다. 산토리는 일본산 와인의 제조, 판매를 위한 상회를 설립했던 것이 시초입니다. 현재 위스키, 맥주, 우롱차, 커피, 탄산음료, 생수, 와인, 브랜디 등 각종 음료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산토리는 크게 5가지로 나뉩니다. 일본 내에 산토리 주류 판매를 총괄하는 산토리 주류 주식회사, 맥주를 담당하는 산토리 맥주 주식회사, 와인을 판매하는 산토리 와인 인터내셔널, 음료 및 일반 식품을 제조하는 산토리 식품 인터내셔널, 마지막으로 위스키를 제조 담당하는 빔산토리 그룹입니다. 빔산토리는 와인과 위스키 등을 판매하는 전문 기업이 된 것입니다. 빔은 1795년 탄생한 미국 버번 위스키 판매 기업으로 짐빔이라는 위스키 브랜드로 더욱 유명합니다. 물론 비번 위스키 외에 더킬라, 보드카, 코낙, 럼주 등 다양한 리큐르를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이 만나게 되면서 빔산토리는 세계 3대 주류 기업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현재 전세계 4,800명 직원이 근무 중이며 사무소, 양조장 및 판매 조직을 두고 200개국 이상의 자사 브랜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이 합병했지만 글로벌 기업 본사는 미국 시카고에 있으며 국제지역 본부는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와 역사를 지닌 기업이 만나 각자의 문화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2018년 7월에 설립되었습니다. 신규 법인을 설립한 만큼 다양한 직무와 포지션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출 서류는 영문 이력서와 job application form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합격에 가장 유리한 우대사항은 관련 업계 및 주류 회사에 근무했던 경험과 영어 사용 능력이 유연한 지원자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경력을 어떻게 직무에 매칭하여 표현하느냐에 따라 누구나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